안녕하세요. 팔월 십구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네, 아이들을 지금 내려주고 예, 월요일입니다. 어, 아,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선선해졌어요. 아침 날씨가 지금 칠십일 도네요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와, 한국도 뭐 백, 백십사 년인가 뭐 만에 더위라고 제가 신문기사 잠깐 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매년이 제일 더운 때인 거예요. 이 기후 온난화로. 올해 저희도 진짜 더웠어요. 미국에 저희 조지아주에 사는데 진짜 더웠어요. 와, 정말 더운 정도가 유월 달부터 더웠어요. 유월 달부터. 그 이번 주 한 주는 지금 아무리 더워봤자 구십 도대 살짝 초반? 그리고 팔십구 도, 팔십, 구십 도 밑으로 내려가고 이번 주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거 거-, 더위를 제가 걱정하는 이유가 아이들이 오늘부터 테니스팀 이제 연습하거든요. 근데 뭐 확실하게 됐다 안 됐다를 안 줬어요. 뭐 큰애는 뭐 얘는 당연히 되는 거고, 둘째가 됐다 안 됐다 안 줬는데 안 됐다라는 걸 안 받았으면 제 생각에 된 게 아닌가 하고, 그러면 이제 애들이 학교 끝나고 중학생이니까 학교가 세 시 삼십 분에 끝나거든요. 그럼 그때 연습 시작해서 보통 다섯 시 뭐 사십오 분인가 이렇게 연습 끝났는데 오늘은 여섯 시까지 하고 여섯 시에 저 부-, 학부모 미팅이 있대요. 운동팀 하면은 뭐 한, 한 백 불인가? 얼-, 얼마 내야 돼요. 그 공하고 뭐 이런 뭐 쓰니까 그 그런 값을 내고 도네이션도 좀 하고 뭐 팝콘도 팔아주고 뭐 이래야 돼요. 그래서 이번 주, 이번에 이제 두 놈이 다 하게 돼서 이제 다행이죠. 예. 뭐, 뭐 할, 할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. 그래서 제가 여섯 시에 parents meeting 가야죠. 집사람은 그때 이제 딱 집에 오는 시간이고, 아이들 운동 관련 일은 이제 제가 보니까. 그래서 이제 한창 제일 더울 때 하는 거예요. 세 시 반부터 뭐 다섯 시, 여섯 시 때가 제일 덥거든요, 하루에. 여기는 이제 보통 제일 더운 때가 뭐 두 시 뭐 이럴 때도 있는데, 보-, 이, 제가 경험으로 조지아는 뭐 세 시 반, 네 시 이때가 제일 더워요. 막 더운 게 막 쌓여가지고. 그러니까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요. 여기서 더위 먹는 애들도 일 년에 꼭 한두 명 있어요. 일사병 비슷하게 걸린 애도. 제 큰 애도 작년에 더위 먹어가지고 막 토하고 막 그랬어요. 막 한 삼 일을 토하고. 이거 잘 조심하고 잘 견뎌야 돼요. 근데 이제 그걸 잘 넘어가면 아이들한테 건강해지고 좋은 거죠. 예. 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한국은 이제 군대를 가니까 어떤 극한의 힘들고 그런 걸 겪는데 미국 애들은 그런 걸 겪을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참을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어디서 훈련받을 일이 없다고요. 근데 이제 그런 신체적으로 그런 힘든 여건에 처져야지 그런 어떤 참을성이나 이런 것도 그 훈련이 되고 정신력도 기르고 그런 측면에서라도 뭐 그렇다고 미국에서 군대 갈 수는 없고, 그죠? 그, 그런 측면에서라도 제가 볼 때 참 좋은 것 같아요. 운동팀이 단체 생활도 배우고 뭐, 뭐 좋은 점을 얘기하자면 뭐 아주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운동팀에서 이제 어떤 뭐, 뭐 분리나 뭐 이렇게 그 왕따 이런 것만 일어나지 않으면, 근데 여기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어쨌든 좋고, 운동팀은 이제 팔월 중순, 중순은 이제 아니고 지금 좀 약간 하순이죠. 지금부터 시작해가지고 팔월 십구일 시작해서 시월 초에 끝나요. 시월 한 첫째 주? 늦어도 둘째 주. 그때 끝나요. 그러니까 뭐 두 달 하는 거죠. 그죠? 팔월 십, 구월, 시월 두 달이에요. 두 달. 두 달도 못 하네. 조금만 이제 견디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테니스는 또 동네에서 이제 하는 테니스가 있어요. 동네에서 그 또래 애들 이렇게 묶어놓고 하는 그 주말에 주일날 연습하고 토요일날 이제 어디 저 근처에 도시에, 아니 근처에 이제 그 근처 도시에 가서 이제 도시락이 뭐하지만 이제 주말마다 이제 연, 그 자기들끼리 시합하고 그래요. 그거를 또 제가 꾸준히 해요. 애들을 시켜요. 그걸 해야지 또 테니스가 늘거든요. 그래서 테니스 하는 친구들은 거의 일 년 내내 그렇게 돌아가요. 네. 그거 하고 학교 테니스 하고 이제 그 일 년에 사실 테니스 학교팀 해봤자 진짜 팔월 한 이십일에서 두 달도 안 하네요. 시월, 시월 한 첫째 주.
너무 짧은가? 시월 둘째 주, 셋째 주까지인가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그거 하면 끝나는 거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동네 테니스 하는 거죠. 동네 테니스 하고 레슨 꾸준히 받고요. 테니스 레슨을 이제 꾸준히 받아야 돼요. 아, 레슨 뭐, 뭐 별로 안 좋게 가르치는데 그러려니 하고 그냥 합니다. 예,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찾자면 한도 끝도 없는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. 그래서 잘, 잘 다니고, 저도 이제 개강하고 지금이 이제, 어, 둘째 주네요. 그죠? 개강하고 둘째 주인데 수요일부터 학교가 시작해요. 수, 목, 금 한 다음에 오늘이 이제 월요일 둘째 주. 뭐 똑같습니다. 예, 학교는 똑같고 아이들도 잘 가르쳐야 되고 그랬고, 이제 자, 경제는 지금 또 엄청 안 좋다고 숫자가 나왔다가, 그래서 이제 그 금리를 이제 좀 인하한다고, 그죠? 구월 달에, 네, 다음 달이죠. 다음 달 금리 인하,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영 점 오 포인트 금리 인하 한다고 그랬다가 다시 이제 영 점 오는 너무 많이 내렸는데 영 점 이오로 내릴 것 같아요. 그죠? 현재까지 한 한 달 남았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. 자, 이제 내린다는 게 중요한 거죠. 예. 내린다는, 금리 인하를 하면은 저희도 이제 집을 산 집을 다시 그 다시 refinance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돈을 다시 빌려야 돼요. 왜냐하면 지금 아주 그냥 우리가 최, 최고금리에 빌렸거든요. 거의 육 점 구구, 칠 퍼센트에 빌렸어요. 칠 퍼센트에. <clears throat> 이자가 어마무시해요. 지금 원금을 십 퍼센트 정도 갚고 이자를 구십 퍼센트 갚아요. 지금 돈 내는 거에서. 이제 원래 그 삼십 년으로 그 갚는 거를 했기 때문에 그거 원래 당연한 건데 금리가 워낙 높으니까 이자가 진짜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. 그 이자가 오 퍼센트, 오 퍼센트, 사 퍼센트대는 돼야죠. 그죠? 칠 퍼센트는 너무하잖아요. 이자를 낮춰야죠. 이번에 refinance 하면 삼십 년인데 봐가지고 이십 년을 하든가 기간도 좀 줄이고, 삼십 년은 진짜 심해요.
그리고 이제 저희, 저희 집 원래 모기지 나가는 것도 있고. 근데 그, 저, <clears throat> 세컨 하우스 산 집은 잘 돌아갑니다. 예. 처음에는 뭐 전화도 오고 막 그랬는데, 뭐 이제 뭐 별 문제 없이 잘 돌아갑니다. 이게 거리가 저가, 저희가 있으니까 그 올해 초에 일월이죠. 집 산 이후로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살 때 잠깐 보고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어, 가볼 이유가 없죠. 여기서 지금 거의 한 시간 사십 분 떨어져 있는데 갈 수도 없고, 뭐 가도 뭐, 뭐 그 사람 살고 있는데. 이번에 그 정말 동네 뭐 초유의 그 태풍이 왔었죠. 태풍이 바람하고 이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비가 정말 사상 초유로 와서 일주일 쉬었는데 그때 보니까 거기 멀쩡했어요. 안 멀쩡했으면 뭐 전화오고 난리 났겠죠. 멀쩡했어요. 그래서 아, 웬만큼 비에는 견딜 수 있다. 이제 좀 안심이 됐어요. 태풍 바람 불어서 뭐 날리고 막 쓸리고 그런 거는 뭐 할 수 없는데 물난리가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. 근데 이번에 물이, 물난리가 정말 역대급으로 많이 왔다는데 거기 괜찮은 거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은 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부동산도 그렇고 그거 뭐 좀 이따 팔아도 된다. 그죠? 뭐 가만히 있으면 조금씩 오르는 거니까 그걸 이제 팔아도 된다고 그러는데 글쎄요, 뭐 쉽사리 안 팔아도 될 것 같아요. 그 열심히 가만 놔두면 계속 거기가 전망이 좋은 데인데, 그죠? 최소, 최소 한 오 년은 갖고 있어야 돼, 팔려면. 근데 글쎄요, 그거 뭐 자기가 잘 돌아가는데 그게 크게 그럴 일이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랬고, 그 경제가 이제 조금씩 좋아요. 비트코인은 뭐 아직 뭐 안 좋습니다. 예, 그 아직 이제 그 부은 돈이 약간 이제 한, 한 십 퍼센트 안, 안 되게 손해가 있어요. 예, 십 퍼센트 정도 손해가 있는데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. 비트코인은 이제 항상 구월 얘기야, 구월부터 이제 오른다 그런 얘기 하고 있는데 아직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, 야, 오르지 밑으로 좀 떨어, 이제 상한가를 치고 밑으로 조금 떨어져서 횡보한 지가 지금 육 개월이에요. 거의 삼월부터 그 횡보를 하기 시작해서 이월, 이월 중순인가부터 횡보를 하기 육 개월을 횡보를 하네요. 왔다 갔다 하는 등락폭도 한 삼십 퍼센트 돼요. 삼십 퍼센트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이제 지금 좀 내려와 앉아 있으면서 육 개월을 이제 횡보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치죠. 예. 그거 금방 오를 것 같이 막, 뭐 저도 그랬고요. 예. 저도 그 금방 오르는 줄 알았죠. 그때 당시 그 분위기 상으로는 미친 듯이 올랐으니까. 근데 이제 그게 금방 오르지 않고 이렇게 육 개월을 횡보를 하니까 이제 와, 참 힘든 거죠. 이번에 테슬라 쓰리를 사면서 돈을 정말 박박 다 긁었어가지고 지금 월급 들어오기만 막 기다리고 있는데 돈 벌기가 쉽지 않다. 예. 그걸 이제 기다려야 돼요. 아니 저희 다행히 그걸 이제 찾지 않고 지금 버틸 수 있는 그 경제력은 돼가지고 이제 다행히 이제 버텨야죠. 저 주말에 그 테슬라 쓰리를 타고 노스캐롤라이나, 아니 사우스캐롤라이나 한번 갔다 왔어요. 사우스캐롤라이나에 휴양지가 있거든요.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운전하더라고요. 거기 이제 갔다 왔어요. 근데 이제 충전 한 번도 안 하고 왕복을 했어요. 거기를. 두 시간 삼십 분? 사십 분? 이 거리인데 그거 왕복했어요. 이제, 이제 충전을 백 퍼센트 하고 이제 갔다 와서 십이 퍼센트 나, 십사 퍼센트 남았더라고요. 보니까. 그래서 그냥 중간에 충전하기 귀찮아서 왕복을 했는데 뭐 차는 좋더라고요. 예. 차는 좋더라고요. 이제 중형차가 아니라 소형차보다 조금 큰 뭐 그 정도 수준인데 뭐 얼추 차는 좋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게 좋았습니다. 예. 참 운전 참. 그래서 그 중형, 중형 세단의 그 약간 그 맛은 없더라고요. 승차감이 이렇게 약간 그 중형 세단의 맛은 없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승차감 그 정도면 좋고 조용하고 뭐 생각보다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. 그 승차감이. 그리고 조용한 것도. 그러니까 요즘 그, 그 이런 가솔린 차량도 진짜 엄청 내연기관도 엄청 잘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예, 뭐 이 차만 해도 뭐, 뭐, 부르릉 이런, 이런 건 없잖아요. 크게. 근데 전기차는 그게 아예 없으니까. 그래서 장거리를 하면은 그런 데서 오는 피곤함이 덜해요, 사실. 처음에 렉서스를 샀을 때 부모님이 오셨는데, 그때 부모님을 이제 공항까지 모셔다 드리라고 여섯 시간인가 일곱 시간 제가 운전했거든요. 근데 진짜 안 피곤하더라고요. 제가 정말 래브포 되게 구십육 년도 막 진짜 오래된 차를 했는데 걔는 막 엄청 시끄럽고 피곤해요. 그 렉서스 하니까 와, 정말 안 피곤하더라고요. 약간 그런 느낌 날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아주 편했어요. 편하고 좋았어요. 차 잘 샀다. 예. 뭐 차값이 좀 뭐 이렇게 비싸지만 뭐 기름값도 뭐 조금 아끼게 되고 뭐 여러모로 재밌는 차인 것 같아요. 예. 아주 집사람 출퇴근하기는 딱이고 진짜 저희 성향에 맞는 너무 좋은 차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래서 아, 다음에 씨, 내 차도 저거 말고 좀 에스유브이 같이 약간 큰 차 있거든요. 모델 Y라고. 어, 그거, 그거 사고 싶다. 이번 내년에 모델 Y가 이제 육 년 만에 새 모델이 나온대. 그, 그렇게 잘 나온대요. 그래서 야, 나도 그거 사고 싶다. 어? 그거 사면 얼마나 좋을 거예요. 근데 뭐 내연기관 차가 있어야 되지만, 왜냐면 아틀란타 갈 때 이제 한 번에 못 가거든요, 그걸로. 근데 어, 그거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차가 너무 좋으니까. 비교가 안 돼요. 뭐 비교가 안 되고, 이게 뭐 스포츠카 같이 나가요, 밟으면. 뭐 그렇게 밟을 일은 없지만 그만큼 성능이 좋고, 이제 그래서 삼 열 테슬라 Y rear wheel drive 사면은 아주 그냥 크-, 크게 비싸게 나오지 않으면 동, 잘 재밌게 잘 타고 다닐 것 같아요. 뭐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근데 차고를 치우고 이제 차를 세 대를 다 넣어놔야죠. 어차피 이제 겨울 되면은 잔디 깎는 차는 이제 안 쓰니까. 이제 부모, 저희 이제 부모님을 이제 오시라고 했거든요. 부모님이 고령이라 아빠는 팔십 세 넘으시고 아버지는. 근데 이제 시월 초예요. 시월 초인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육 주밖에 안 남았네요. 예.
뭐 오시기 힘든데 그래도 뭐 무리하셔서 이런 때 한번 큰맘 먹지 않으면 앞으로 더 힘들죠. 시월 달이면 날씨도 좋고 뭐 와서 뭐, 뭐 하실 거 없어요. 그냥 아침 저녁 산책하시고 푹 쉬다 가시면 돼요. 집에서 좀 운동하시고 뭐 주말에 좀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, 그죠? 아이들 뭐 맨날 생활하는 거 같이 보고 바닷가도 가고 뭐 이렇게 휴양지도 한번 가고. 제가 예전에 부모님이 저 오하이오에 있을 때 집 처음 샀을 때 오셨는데 그때 벌써 몇 년입니까? 지금 한 십, 십육 년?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 와, 젊으셨네. 그때 그냥 아버지 와서 일을 얼마나 막 집에 막 일 엄청 많이 하시고 십육 년 전 같아요 거의. 그때 첫 집이라서 또. 근데 뭐 대접도 못했죠. 저도 주변 머리가 없어서 대접도 못하고. 근데 이제 좀 다르죠. 예, 저도 뭐 이제 좀, 좀 알고 <laughs> 그래서 대접 좀 잘해야죠. 예. 뭐 잘 쉬다 가시라고요. 예, 다른 거 없이 잘 쉬다 가시면 이제 뭐 한국 밑반찬도 뭐, 뭐, 뭐 그냥 조금 살 수 있고 그래서 그냥 잘 쉬다 가시면 좋다. 미국이 뭐 편해요. 여기 뭐 누가 불러낼 일도 없고 전화 올 일도 없고 그냥 푹 쉬다 가시면 돼요. 그래서 복작복작한 시월이 되겠습니다. 네, 방도 이 층에 엄청 넓은 거 있어서 호텔 방보다 더 넓어요. 거기 쓰시면 되고. 저희도 기회 되면 또 내년에 한국, 한국 한번 가면 좋고. 네. 자, 어느새 또 다 왔습니다. 아, 또 밤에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좀 아침에 아주 상쾌하고 선선하고, 여기가 이제 여름 지나면 아유, 봄, 봄, 봄하고 이제 또 가을 되면 꽃가루, 특히 봄에 꽃가루가 막 엄청나서. 근데 이제 오늘 꼭 약간 초가을 느낌이 나네요. 비가 오고 이렇게 좀 약간 선선하니까. 야, 그동안 진짜 더웠는데. 그래서 오-, 월요일, 수요일, 목요일은 아침 수-, 여덟 시 수업이라서 빨리 가봐야 됩니다. 예, 저도 지금, 지금 여-, 지금 일곱 시 오십 분이라 딱 이제 빨리 가봐야 되네요.
자, 잘 도착했습니다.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내일 아침, 아 내일은 방송이 없어요. 내일은 화요일이라 수업이 없어요. 제가 그래서 안 갈지도 몰라요. 좋은 아침 되세요. 네, 안녕히 계십시오.